결국 폴리페모스는, 이 키클롭스는요, 와인에 취해가지고 잠이 들어버립니다. 이렇게 잠이 들어버렸어요. 술 먹었으니까 잠이 들었는데, 이때 오디세우스가 자는 사람, 이 키클롭스에게 가서 지팡이를 불로 달궈가지고, 이 장면인데 눈을 지져버렸어요. 눈을 불로 이렇게 지졌어. 실명된 거야. 그래서 이때 폴리페모스가 고통 때문에 씨, 뭐야, 아파, 따가워, 막 이렇게 비명을 지르니까 주변에 사는 다른 키클롭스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사고 났니? 내가 도와줄까? 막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이 폴리페모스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 아무것도 아냐가 한 일이니까 지금. 이게 제가 그랬다라고 한 거지. 근데 아무것도 아냐니까 이게 일루스가 누구야의 원조인가 봐요. 이게 진짜 무슨 이솝우화 같은데? 되게 재밌잖아, 이 얘기. 그러니까 계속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얘기만 하니까 다른 동료 키클롭스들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고 그냥 돌아간 거예요. 이렇게 오디세우스는 목숨을 구했고 밤이 지나갔습니다. 아직 동굴이 이게 돌로 막혀 있으니까 오디세우스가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빠져나가지 못했고 이대로 밤이 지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됐어. 이 키클롭스들의 하루 시작이 뭐냐면요, 지금 동굴에 양을 들여다 놓고 재우다가 아침 되면 또 밖에 내보내서 풀 먹이고 이런 거예요. 양치기야, 양치기. 자, 아침에 이제 양치기들을 내보내야 되는데 풀 먹여야 되니까. 자, 이때 이 폴리페모스는 눈이 안 보여. 양이 나갈 때 이 오디세우스 패거리도 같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복수는 해야 되니까 손으로 이렇게 만져봐가지고 푹신푹신해, 몽실몽실하면 아, 양 내보내고, 만져서 아, 인간 저 치우고, 양 내보내고, 요런 식으로 이제 손으로 감별을 하고 있었는데, 요 사진을 잘 보시면은 지금 여기 봐봐, 이 사진인데요. 지금 여기 밑에 여기 보면은 밑에 양 밑에 맨 머리가 하나 있지. 이게 뭐냐면은 오디세우스가 이것도 계산을 해가지고 양 밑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 그래서 양 등만 이렇게 쓰다듬고 양이니까 내보내잖아. 그러니까 사람인 걸 안 만져지니까. 이렇게 해서 몰래 양 밑에 매달려가지고 요 동굴을 탈출했다고 합니다. 이 거의 뭐 잔머리의 황제인데요. 와, GQ 오졌네요. 대단한데? 이렇게 이제 배에 올라타서 섬을 빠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배에 다 탔어. 도망가려고 하는데 이 오디세우스가 갑자기 무슨 자만심이 들었나봐. 그냥 그대로 가면 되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놀리고 싶었나봐. 이 키클롭스한테 놀리고 싶었나봐. 그래서 갑자기 자기 기발한 아이디어로 탈출했다고, 내가 대단하다 으쓱한 느낌의 오두방정을 떨어요. 갑자기 배 위에서 폴리페모스를 향해 소리 지릅니다. 야, 이씨, 왜 눈박이야? 내가 바로 이타케 왕 오디세우스임. 넌 나한테 당했음. 난 갈 거임. 잘 지내셈. 빠잉. 뭐 이렇게 된 거예요. 뭐가 현명한 건진 모르겠는데 이렇게 놀리면서 초딩같이 도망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폴리페모스가 누구냐면요, 포세이돈의 아들이에요.
큰일 났어, 오디세우스 지금. <laughs> 자, 오디세우스는 근데 이 사실을 몰랐어. 폴리페모스는요, 복수를 위해서 아빠인 포세이돈에게 찾아갔습니다. 이 오디세우스한테 이런 일 당했는데 복수 좀 해달라고. 아빠는 포세이돈은 어때? 아들이 다쳤으니까. 포세이돈은 제우스 형이기도 하잖아요. 올림포스의 신 중에 3대장인데 급 있는 신, 거의 짱인데, 그죠? 그래서 오디세우스를 죽이려고 이 배에다가 폭풍우를 보내게 됩니다. 자, 포세이돈은 오디세우스에게 안 좋은 감정이 계속 있기도 했어요. 왜냐면은 트로이 전쟁 당시에 그 목마 안에 병사들이 숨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들키지 않게 계속 지켜준 게 포세이돈이었거든요. 근데 전쟁이 끝난 후 이 포세이돈에게 아무런 제물을 바치지 않았어요. 포세이돈에게 뭔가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사례라든지 이런 거 한 게 없어. 그래서 이제 섭섭하기도 했는데 아들의 눈까지 멀게 했으니까 포세이돈이 제대로 응징을 하려고 하겠죠. 오디세우스는 또 큰일 났습니다. 자, 키클롭스, 이 폴리페모스에게 이제 도망치면서 섬을 탈출한 오디세우스 일행은요, 무사히 집으로 가려고 했으나 마음대로 되겠냐고. 포세이돈이 보낸 태풍을 만났지, 결국. 그래서 도망을 치다가 이 태풍을 피해서 빠져나온 곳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인어 출몰 지역입니다. 진짜 산 넘어 산이죠. 이 인어들이 위험해요. 위험한 존재들입니다. 이쁘지? 근데 되게 위험해. 세이렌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종족이, 세이렌 종족이 사는 곳인데 지나가는 배를, 선원들을 잡아먹어요. 위험지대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곳으로는 배들이 다니면 안 돼요. 세이렌들이 노래로 인간들을 주로 홀려서 자신들에게 접근한 선원들을 잡아먹는 방식, 전형적인 꽃뱀이지. 요렇게 살고 있는 이제 괴물 종족이에요, 사실. 근데 이 오디세우스가 이걸 알고 있지? 미리 알고 있었어. 얘는 똑똑한 애야. 배운 게 많아. 그래서 근데 자기는 또 노래를 듣고 싶다. 들으면 홀려가서 죽잖아. 근데 노래는 듣고 싶고 죽기는 싫어. 이 무슨 복잡한 마음이야. 제정신인가? 노래를 듣고 싶대요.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성격이 좀 이래. 지 잘난 맛에 까불까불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노래를 듣고 싶어가지고 선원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자기를 배 기둥에다가 나를 좀 묶어라 얘들아 라고 말을 합니다. 왜 묶어? 묶어야지 노래에 홀려서 그 인어에게 접근하지 않을 테니까. 이 사진님이에요. 이제 묶어놨죠? 그리고 자기 묶어놓고 이제 병사들이 이제 노를 저어서 이제 여길 지나가고 있어요. 당연히 이제 인어들이 모아가지고 노래를 막 이렇게 막 하겠죠. 꼬시려고, 잡아먹으려고. 근데 오디세우스 이 노래를 들은 거야. 정신이 나갔지. 노래에 홀렸어. 막 이거 풀어달라고. 나 지금 인어한테 갈 테니까 나 풀어달라고. 풀어달라고 제발 좀, 나 인어한테 가야 된다고 병사님들아 막 이러는데 병사들이 안 풀어주네? 얘네는 왜 노래를 안 홀렸죠? 오디세우스가 미리 이것도 계산해서 이 병사들에게 귀마개를 먼저 해줬어요. 니네 귀 막아. 나만 노래 들을 테니까. 그리고 내가 풀어달라고 한 소리 못 듣게 하려고. 명령을 못 듣게 하려고. 그래서 무사히 지나갔대. 이 잔머리 장난 아니지 않냐? 그죠? 그래서 이 오디세우스는요, 그리스 신화에서 유일하게 세이렌의 노래를 듣고도 살아남은 유일한 인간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장난 아니지. 와, 이게 뭐랄까, 생긴 건 좀 뭐랄까, 멋있고 근엄한데, 좀 뭐랄까, 진짜 좀 까불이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죠? 좀 잔머리 좋고, 그죠? 재치 있는 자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이렌의 섬을 지나친 오디세우스의 배는요, 다시 또 포세이돈의 배를 만나서 파도에 떠밀리면서 다른 섬에 또 내려가요. 이 섬이 아이올로스라는 신이 다스리는 이제 섬인데, 이 아이올로스가 바람의 신이에요. 바람의 신이에요. 딱 이 섬에 내렸어. 아씨, 또 여기는 어디야? 그러니까 그래서 뭐 사람들, 이 나라 사람들 만나보니까 여기는 이제 바람의 신이 다스린대. 바람의 신. 그래서 오디세우스 생각이 바람의 신의 도움으로 바람을 우리가 집 방향으로 불게 하면은 우리가 저절로 집으로 가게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 성, 이 신을, 이 나, 왕을 만납니다. 아이올로스 왕을 만나게 됐어요. 아이올로스 이 왕이 다행히도 남 돕는 걸 좋아하는 신이에요. 그래서 오디세우스의 이런 사정을 들었지. 저기요, 아이올로스님, 저희 지금 트로이 전쟁 들어봤어요? 트로이 그 승전하고 이렇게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여태까지 막 이렇게 뭐 어디 쫓겨갔다가 막 뭐 키클롭스 눈 하나 있는 애한테 도망갔다가 막 태풍 막 난리 났다고 이렇게 막 구구절절 설명을 다 했지. 아이올로스가 딱한 거야. 그래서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떤 도움을 줬냐면은, 바람의 신이잖아. 그러면은 너의 집까지 가는 바람만을 남겨두고 나머지 바람을 이 자루에 다 담아서 너에게 줄 테니 보관하고 있다가 집에 도착하면 바람을 풀어라 라고 해줍니다. 그게 이 자루야. 여기에 바람을 다 담았어. 집으로 가는 바람 빼고. 자, 그래서 이 자루가 이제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배에 타가지고 자기 방 안에다가, 배 안에서 자기 방에다가 가만히 보관하고 있었어요. 근데 부하 중 하나가 오해를 했어. 이 오디세우스 방에 이 커다란 가죽 자루가 하나 있는데 이걸 혼자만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신한테 무슨 받은 선물인 것 같은데 보물인가? 이거 혼자 가지려고 하나? 좀 기분이 나쁜 거지. 고생은 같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몰래 오디세우스 방에 가서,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가서 이 자루를 풉니다. 뭐가 들었나 보려고. 푸니까 어때? 바람이 막 다 빠져나왔죠. 제가 처음에 말했죠. 이 오디세우스 사람 사연 많은 형이라고. 이렇게 이타카에 도착하기 직전에 이 바람들이 섞이면서 다시 아이올로스가 사는 섬으로 돌아왔어. <laughs> 돌아왔어. 아이올로스가 이렇게 딱 보니까 얘네가 돌아온 거야. 그래서 야, 니네 뭐냐? 그러니까 오디세우스가 아니 뭐 이렇게 됐다. 부하들이 돌아왔어. 애들이랑. 그러니까 포세이돈 짓인가 보다. 아이올로스는 그렇게 생각했대요. 아, 포세이돈의 짓으로 얘네가 다시 돌아왔구나. 태풍 때문에 떠밀려 왔던 거였으니까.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오디세우스를 도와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불쌍해.
자, 오디세우스와 이 아이들은요, 병사들은 하는 수 없이 자기네 힘으로 이제 노를 저어서 이 바람의 방향을, 바람을 뚫고 이제 가야 돼, 집으로. 가다 보니까 가겠냐고 또 중간에 쉬어야겠죠. 라모스라고 하는 이제 필레필로스, 라모스 섬의 필레필로스라는 지역에서 도착해서 쉬게 됐어요. 여기는 좀 평화로운 지방이래요. 평화로운 지방인데 그동안 자기들이 어때? 이것저것 겪다 보니까 이제 의심병이 도졌어. 그래서 이곳의 사람들을 믿지 않습니다. 이 라모스 섬은 어떤 곳이냐면요, 라이스트리고네스라고 하는 거인들이, 또 다른 거인들이 사는 섬이었어요. 좀 전에 그 키클롭스 거인들에게 당하고 왔잖아. 거인만 보면 이제 의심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평화롭다고 하는 마을인데도 의심이 들어갖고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막 조용히 막 정탐을 하고 있었어요. 오디세우스는 부하 3명을 뽑아가지고 마을을 정찰하게 합니다. 정찰병 중 하나가 마을의 여자 하나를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라 왕은 누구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왕한테 같이 사정 얘기해서 이제 좀 도움을 받으려고 왕에게 이 여자가 이 오디세우스의 병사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가서 잡아먹혔어. <laughs> 잡아먹혔어, 이 병사가 왕에게. 자, 이 섬은요, 식인 풍습이 있던 섬이었던 거야. 아, 또 고난의 시작이야. 너무 얘네 뭐 어떡하냐. <laughs> 뭐가 마음대로 안 돼, 가는 데마다. 식인섬이었어, 식인섬. 그러니까 인간들에게는 평화롭지가 않죠. 지네끼리는 평화롭지. 인간들에게는 되게 무서운 섬인 거지. 그죠? 여기 나머지 정찰병이 다행히 도망을 쳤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오디세우스에게 12척의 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서둘러 배를 타고 도망가야겠지. 근데 이 라이스트리고네스 얘네들이 도망 못 치게 바위를 막 던졌어요. 그리고 배들이 모두 파괴됐어요. 다 난파돼 버렸어. 그리고 오디세우스가 타는 이 배 한 척만 무사하게 살아남아서 탈출하게 됩니다. 야, 집에 가기 진짜 힘들어. 갈 수는 있는 건가? 자, 다음에 도착한 섬은 여기에요. 이 이탈리아까지 갔어. 여기가 좀 크게 볼까? 여긴데 태양신인 헬리오스의 딸이라고 하는 키르케라고 하는 신이 사는 섬이에요. 다스리는 섬이었습니다. 왕이 키르케인데 여신이라고 합니다. 여신. 여신이라고 이쁘진 않아. <laughs> 이 키르케의 능력은 뭐였냐면요, 사람을 동물로 바꾸는 변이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섬에 있는 동물들이 대부분 이 키르케가 바꾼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도 좀 뭐랄까 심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 이 섬에 내렸어. 그래서 오디세우스는 이번에도 또 정찰병이라고 쓰고 희생양이라고 읽어야 되는 부하 몇 명을 또 보내가지고 정찰을 시킵니다.
정찰병인 키르케를 만났지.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게 됐는데요. 키르케한테 우리 제발 좀 무사하게 보내게 좀 도와달라. 집에 좀 가게. 이렇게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지. 그래서 키르케는 애들 꼴을 보니까 꼴이 말이 하는 거야. 애들이 막 그지 꼴이야. 막 어제 얼마나 많은 일을 겪었어요. 도망만 치면서 살았잖아. 그지 꼴인 거야. 애들이 막 빼짝 굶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밥부터 드시고 얘기 마저 하자. 밥을 배부르게 먹였어요, 이 병사들을. 자, 그리고 나서 뭐 했냐면은 이 병사들을 돼지로 바꿉니다. 돼지로 바꿔버렸어요. 자, 그 중에 한 명이 또 다행히도 운이 좋게, 이게 운이 좋은 건지도 모르겠어. 운이 좋게 살아가지고 도망칩니다. 그래서 오디세우스에게 이 사실을 알죠. 저기요! 큰일 나는데요? 이번에 우리 돼지 됐는데요? 막 이렇게 또 알렸어요. 오디세우스는 또 용감해. 병사들을 사랑했거든. 병사들을 구하기 위해서 나서려고 하는데 갑자기 신이 한 명 등장합니다. 신이 등장해. 헤르메스가 나타났어요. 헤르메스가. 오디세우스 앞에 나타난 거야. 자, 하늘 위에서 <clears throat> 얘네 하는 짓을 내려다 보다가 보다 보다 못해서 참다 못해서 도와주러 온 거야. 원래 신들은요, 인간들이 하는 짓에 개입을 하면 안 돼. 신들이 가오 떨어지게 어떻게 인간들이 하는 것에 개입해. 인간들을 도와주지 않아요. 웬만해서. 트로이 전쟁 같은 경우는 워낙에 크게 벌어졌고 어떤 신의 자식들이 인간들 틈에 끼어서 싸웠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끼어들었던 거고요. 개인적인 일로는 안 끼어들어요. 근데 보다 못해서 너무 답답해서 내려온 거야. <laughs> 도와주려고. 너무 딱한 거야, 얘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무슨 웬 풀을 주고 있죠. 월계수잎 같은 거. 저게 이름이 몰리라고 하는 풀이에요. 약초 같은 건가 봐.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키르케의 변이 마법에 걸리지 않을 거다. 변이 마법에 걸리지 않을 거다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공부하자면은 이 몰리가 뭐냐면은 복제양 아시죠? 복제양 돌리 알죠? 돌리. 이 유전자 변이로 만들어진 양이잖아, 돌리가. 이 몰리는요, 이 돌리라는 유전자 변이 양의 사촌입니다. 사촌으로 이름이 따로 지어진 몰리 다음에, 돌리 다음에 탄생한 양이 몰리가 되겠습니다. 어떤 이 변이라는 의미를 갖고 이제 그리스 신화에서 따와서 이름을 지었겠죠, 이 양에다가. 이렇게 또 잠깐 꿀지식 알아보고요. 오디세우스는 이 풀을 들고, 약초를 들고 키르케를 찾아갑니다. 키르케가 또 음식을 줬겠지. 먹이고 나면 이제 또 이제 뭐 동물로 바꾸려고, 그죠? 근데 마법이 안 통하는 거야. 왜? 헤르메스에게 받은 몰리가 있으니까 이 풀이 안 변해. 자, 키르케는 이 순간 자기 마법이 통하지 않는 오디세우스에게 반해버렸습니다. 뭐 이런 거지. 뭐 이런 거죠. 내 마법이 통하지 않은 거는 네가 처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한 거야. 나의 능력이 안 통해? 얘는 뭐지? 막 이랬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 오디세우스를 꼬십니다. 사귀자고 자기 침실로 꼬셔요. 자, 오디세우스는 근데 이 제안에 딜을 걸기 시작해요. 좋아.
사귀어 줄 테니까 그러면은 네가 동물로 바꾼 이 마을 사람들을 원래대로 돌려놔라라고 합니다. 오, 이런 건 또 모험 같아. 그지? 모험 같아. 왜 여행하다가 들린 마을에서 사람들을 구해주고 떠나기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모험 같은 거야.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결국 이런 약속을 한 다음에 키르케의 이 유혹에 넘어가요. 그래서 사귄다? 사귀었지 뭐. 사귀었어요. 1년을 사귀었어. 집에 안 가고. <laughs> 1년을 계속 얘네 집에서 먹고 자고 이제 같이 살면서 애를 또 셋이나 낳았어요. 집에 안 가, 얘? 뭐야? 얘 지금 목적이 뭔지 잃어버린 것 같아. 집에 안 가고 여자를 만나 사귀기 시작해요. 정신을 차려야지. 결국 정신을 차리긴 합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집에 가야 돼. 집에는 사랑하는 나의 아내와 토끼 같은 자식이 있어. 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아들도 낳아놓고 애까지 낳아놓고. <laughs> 그래서 집으로 이제 돌아가려고 그래. 이제 키르케한테 우리 헤어지자. 나는 가정이 있는 남자다. 돌아가야 된다. 나에겐 가정이 있다. 돌아가려고 해요. 키르케가 또 다행히 보내주기는 한다. 보내주기는 해요. 자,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돌아가려고 하기 전에 이 키르케는 신이야. 신이기 때문에 신이랑 사귀어서 놀아난 거야, 1년 동안. 자, 하늘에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키르케가 돌아가는데 하계로 일단 내려가니까 내려가자마자 테이레시아스라고 하는 인간을 만나서 집에 갈 방법에 대해서 물어봐라. 그래서 그 도움을 받아서 집에 돌아가라라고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내려보내요. 근데 돌아서서 가는데 이 키르케가 갑자기 불러. 오디세우스! 이렇게 막 부르기 시작해. 오디세우스가 갑자기 아, 나에게 빠졌구나. 딱 돌아보는데 이 키르케가 한마디 말을 더해줍니다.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해줘요. 갓 죽인 양의 피를 마시게 하면은 죽은 사람도 잠시 말을 하게 할 수 있다 라는 말을 해준 거예요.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본 그리스 신화 오디세우스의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아쉬울 때 끝났다라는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요. 이게 좀 길어요. 이렇게 오늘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트로이 전쟁처럼 좀 뭔가 한 달씩은 아니지만 그래도 2주에서 3주 정도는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굉장히 재밌을 것 같죠? 이 양의 피를 마시면 죽은 사람도 말을 할 수 있다니, 이게 무슨 복선이 깔릴까? 그죠? 굉장히 궁금합니다. 다음 오디세우스의 모험은 어디까지 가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유튜브에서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